수줍음을 극복하기 위한 부끄럼 없애는 비밀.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뒤에 숨어있는 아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성인들에게 수줍음은 절대 귀엽지 않습니다. 반대로 수줍음이 많은 성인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 온갖 종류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 관계. 수줍음이 많은 사람은 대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없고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훨씬 더 오래 걸리고 어렵습니다. 어릴 때 수줍음이 많으면 귀엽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를 사귀고 파티에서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소극적으로 숨었을 때 성인들은 비호적인 사람이라 판단하게 됩니다. 수줍음을 극복하기 전에 우리가 왜 수줍음을 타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이. 자존감. 부끄러워한다는 것은 누군가의 자존감이 낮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징후일 수 있습니다. 수줍음이 많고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의 자존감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보다 조금 더 연약합니다. 결과적으로 자의식과 자존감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이고 이는 자주 실수를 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수줍음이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너무 많이 의식하고 민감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한 번에 집중될 때 실수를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낮은 자존감은 일반적으로 모든 수줍음의 근원입니다. 수줍음이 많은 사람은 일반적으로 시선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높일 만한 무언가를 찾아야 합니다. 당신이나 당신이 아끼는 사람이 수줍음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문제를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존감을 높이는 행동들이 가능합니다. 삼. 수용. 일상생활에서 거절의 표현보다는 긍정의 표현을 많이 사용하세요. 이건 못하겠어. 정말 어려울 것 같아. 너무 힘든 일이야. 이거밖에 안 돼? 일상생활에서 이런 부정적인 말들을 주위에 쏟아낼수록 수줍음은 더욱 풍선처럼 차곡차곡 커지게 됩니다. 내가 할게, 잘해서 할 수 있어. 수줍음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감 넘치는 표현들을 자주 사용하여 자존감을 쌓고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의 성격에 만족스러운 측면과 그렇지 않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성격의 긍정적인 부분을 강조하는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자존감을 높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대화의 장벽을 높게 쌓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타인과의 관심사를 살펴보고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상대방과 관심사를 공유하는 대화는 당신에게 자신감을 줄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이든 당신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당신은 또한 이러한 관심사를 공유하고 누군가는 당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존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모임 그룹이 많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소모임 어플 등을 활용하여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의 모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모임 그룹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면 용기를 내서 혼자 가세요. 수줍음을 극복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많아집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백 가지의 다양한 그룹과 활동이 있습니다. 부끄러움의 껍질에서 벗어나 수줍음을 극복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 모임을 나가보세요. 계속할수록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수록 수줍음을 극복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어떠세요? 수줍음을 극복해보는 방법이 보이시나요? 그럼 오늘은 과감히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수줍음 없는 삶을 살아가는 행운을 빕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